양주시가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2023년 특수상황지역개발 신규 사업 공모에 도전해 총 6건의 사업이 선정되며 국비 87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특수상황지역 개발 사업은 남북 분단, 지리적 여건 등으로 지역 발전에서 소외되며 특별한 희생을 감내해야 했던 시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어주는 행안부 주관 사업인데요. 이번에 선정된 사업은 만송동 도시계획도로 개설 사업, 덕계 저수지 수변공원 조성 사업, 효촌리사 하수관로 정비 사업, 우이령 입구 오복마을 만들기 사업, 문화충전소 가막개나리골 사업, 방성 1리 신촌 동이마을 사업 등 총 6건입니다.
양주시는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한 2023년 특수상황지역개발사업 공모에 덕계 저수지 수변공원 조성 사업 등 총 6건의 사업이 선정되어 국비 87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는 지난해 대비 4배 규모로 양주 시민분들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양주시는 개발 소외 지역의 정주 환경을 개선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이번 사업 공모에 도전해 국비 87억 원을 확보하는 성과를 이뤄냈는데요. 앞으로도 양주시 특색에 맞는 차별화된 신규 사업을 발굴하고 국비 확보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